킹 오브 싱어 2에서 박지현이 선보인 무대는 그 자체로 단순한 트로트 공연을 넘어서 이 장르의 미래에 대한 새로운 비전을 제시한 혁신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박지현은 자신만의 독창적인 스타일로 트로트를 현대적이고 다채로운 형태로 재구성하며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새로운 장르의 가능성을 제시하였습니다. 그녀는 그동안의 트로트의 고정된 틀에서 벗어나 무대에서만큼은 트로트가 시대의 흐름과 함께 변화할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박지현의 무대는 그 무엇보다 예술적인 요소를 강조하며 트로트라는 장르가 단순히 과거의 음향을 지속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의 감각을 반영한 새로운 트로트로 변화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무대에서 노래뿐만 아니라 춤, 연기, 그리고 다양한 시각적 요소들을 결합하여 관객들에게 충격적인 경험을 선사했으며, 이는 기존의 트로트 공연에서는 볼 수 없었던 신선한 접근 방식이었습니다. 이러한 박지현의 시도는 많은 사람들에게 트로트가 단순한 장르의 틀을 넘어서 모든 음악 장르가 결합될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했습니다. 트로트의 전통적인 이미지에 갇히지 않고 박지현은 트로트를 자신의 음악적 언어로 확장시켰습니다. 그녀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틀을 그대로 따르지 않으면서도 그 속에 담긴 감정과 메시지를 잃지 않도록 새로운 방식으로 풀어내어 트로트가 시대를 초월하여 여전히 깊은 감동을 전할 수 있다는 사실을 상기시켰습니다. 이는 박지현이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트로트를 넘어서 음악적인 혁신을 이끌어가는 아티스트로서의 역량을 보여준 순간이었습니다. 박지현은 이번 무대에서 그동안의 트로트가 가지고 있던 한계를 뛰어넘어 트로트라는 장르를 다시 한번 새롭게 해석했습니다. 그녀는 기존의 트로트 음악에서 빠져있는 요소들을 보완하며 현대적이고 세련된 스타일을 추가하여 관객들에게 새로운 트로트를 선보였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깊고 섬세한 감정선이 흐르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반영하여 트로트의 전통적인 이미지를 부각시키는 동시에 그것이 현대적인 문화를 반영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박지현이 선보인 무대는 그 자체로 새로운 트로트의 기준을 제시한 셈이었습니다. 그녀의 무대에서 가장 큰 특징은 음악적 스타일과 무대 연출의 혁신이었습니다. 박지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춤과 연기까지 결합하여 무대에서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적 체험으로 다가왔습니다. 박지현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틀을 넘어 그 안에서 예술적이고 감동적인 스토리를 풀어내며 관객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트로트가 감성적이고 감동적인 요소를 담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새롭게 일깨워 주었으며, 그로 인해 많은 이들이 트로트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트로트의 매력은 그 자체로 깊고 감동적이며 특히 감정을 표현하는 데 뛰어난 장르입니다. 박지현은 그 감정선을 잘 살려 무대에서 자신의 느낌을 진지하게 풀어내며 관객들과 감동적인 교감을 나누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노래 속에 담긴 감정의 깊이를 온전히 전달하려 했습니다. 이를 통해 트로트가 현대의 감성에도 여전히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 박지현은 또 다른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 음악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함으로써 트로트가 새로운 세대와 만날 수 있는 다리를 놓았습니다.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이 주로 중장년층에게 사랑을 받아왔다면 박지현은 자신만의 스타일로 트로트를 재구성하여 젊은 세대에게도 새로운 매력을 선보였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트로트를 사랑하는 다양한 연령대의 관객들에게 호소력을 지닌 매력적인 경험이었으며, 이는 트로트 장르의 변화를 선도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박지현의 무대는 음악적 측면에서만 혁신적이었던 것이 아니라 무대 연출에서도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녀는 무대에서의 시각적 요소까지 신경을 쓰며 단순한 노래 공연을 넘어서 극적인 무대 연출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예술적인 감각이 돋보였으며 다양한 무대 디자인과 조명, 그리고 그에 맞는 의상까지 완벽하게 결합되어 관객들에게 시각적인 즐거움과 음악적인 감동을 동시에 선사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무대가 아니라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서 트로트를 표현하는 방식이었습니다. 킹 오브 싱어 2에서 박지현의 등장과 무대는 그 자체로 의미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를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 장르가 여전히 혁신적이고 변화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박지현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형태를 그대로 따르기보다는 그것을 현대적이고 세련되게 풀어내며 장르의 한계를 확장시켰습니다. 이를 통해 그녀는 트로트의 미래를 새로운 시각에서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으며, 그로 인해 트로트의 가능성은 더욱 넓어졌습니다. 박지현의 등장 이후 트로트는 단순히 특정 세대의 전유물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를 자신의 개성과 스타일로 재해석하면서 새로운 세대와의 소통을 이어갔습니다. 이는 트로트가 전통적인 장르로서의 면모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반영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박지현은 이를 통해 트로트의 진화를 이끌어가며 트로트가 더 이상 지나간 시대의 음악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충분히 사랑받을 수 있는 장르임을 입증해 보였습니다.
박지현이 선보인 무대는 트로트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그 전통을 넘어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트로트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동시에 그들이 이 장르에 대해 새로운 시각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박지현의 음악적 혁신은 단순히 그녀 개인의 성공을 넘어서 트로트의 발전과 변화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이끌어내며 박지현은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녀의 활동은 트로트가 단순한 과거의 음악이 아니라 시대를 초월하여 계속해서 사랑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박지현은 그 누구보다 트로트의 전통과 현대적 감각을 결합하여 이 장르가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결국 킹 오브 싱어 2에서 박지현이 선보인 무대는 단순히 트로트의 변화를 넘어 음악 장르의 진화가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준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박지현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서 음악적 예술의 경계를 확장시켰고 그녀의 활동은 앞으로의 트로트 음악에 대한 새로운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박지현은 단순히 트로트를 사랑하는 사람들만을 위한 아티스트가 아니라 모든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